순천 신광사가 극락전 앞마당을 가로지르는 왕복 사 차선 도로 확장 공사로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신광사는 주법당인 극락전과 불과 이십 미터 거리로 공사가 완공되면 사실상 종교시설로 기능을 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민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남 순천시 주암면 옥녀산 자락에 위치한 신광사입니다.
아이고, 이 나무도 가지치기, 이 나무도 잘리겠죠.
극락전 법당의 나무 기둥이 갈라지고 벽에 금이 가는 등 곳곳에 균열 흔적들이 보입니다. 주지 경빈 스님은 얼마 전 사찰 인근에서 시작한 도로 확장 공사로 피해를 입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금이 가지는 거예요. 소나무들 비면 기계가 다섯 대 여섯 대 갖고 이렇게 비거든요. 그러면 이게 완전 여기가 떨어나가지고 이게 나갖고 내가 가서 말려요. 하지 말라고. 말려 몇 번을 가서도 말리고 안 하고 이제 몰래 숨어서 하더라고요.
벌교와 주암을 잇는 국도 확장 구간에 사찰 마당이 편입되고 얼마 전 주변 공사가 시작되면서 육십 년 된 수행 공간이 기능을 상실할 위기에 처했다는 겁니다. 경빈 스님은 이천십구 년 공사 설계 과정에서 사전 설명이나 논의 없이 일방적으로 토지 수용을 추진해 일어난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지장물에 대해서 이걸 하라고 사인하면서 주민등록하고 내라고 이렇게 주민등록 내놓으라 그러더라고요. 음. 주민등록 내놓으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줘, 내가 당신들이 뭔데 아무 명함도 안 주고 내가 누군지 알고 내 주민등록을 주냐고 그렇게 말을 했었죠. 음. 그러고 이제 그냥 갔어요. 내가.
가장 큰 문제는 공사가 완공되면 주법당인 극락전과 고작 이십 미터 거리에 왕복 사 차선 도로가 오 미터 높이로 생겨 신앙의 대상인 부처님 머리 위로 차들이 지나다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신광사는 도로 완공 후 수행환경 훼손이 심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사찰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십 미터에서 이걸 하면은 기도는 전혀 사찰로서는 이제 무용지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저기 이전을 해달라. 다른 거 필요 없고 이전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공사 주무관청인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종교시설의 특수성을 감안해 이전이 가능한지 법률적인 검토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